자, 트럼프 그 경문 한번 띄워봐. 경문. 이번에 트럼프가 붙었죠? 이 경문이 모 방송국에서 트럼프 만난 게 가짜다 이랬다고. 임청근 씨가 부시 대통령 아버지 대통령, 아들 대통령, 그 손자 이렇게 있지. 그 집에서 일반 평상복으로 여기 부시 대통령이 어깨에다 손 얹고 있지. 아, 보여 안 보여? 이 어깨에 손 얹는 거 이게 부시 대통령의 손가락이야. 요게 임청근 씨야. 아, 그래 안 그래? 부시 대통령 가족과 평상복으로 집에서 놀고 있지? 이게, 이게 아무나 이런 일을 할 수 있나? 또 밑에 내려봐. 자, 이게 포드 대통령이야. 포드 대통령 부부가 여, 여, 여 임청근 씨가 가 있었지? 어, 그 다음에 내려봐. 또 내려봐. 올려봐. 레이건 대통령하고 여 임청근 씨 있지? 이게 낸시 여사고. 여기 있지? 어, 레이건 대통령하고 이것도 집에서 찍은 거야. 그러니까 이 양반은 대통령을 여섯 명을 모셨어. 근데 전부 다 직책은 대통령 고문이야. 대단하잖아. 응, 여기 올려, 여기 올려. 여기, 여기 허경영이지? 여기 누구야? 마르코 루비오. 마르코 루비오 허경. 이거 내가 올린 사진이 아니야. 내 사진은 좀 잘 나왔어. 근데 임청근 씨는 자기 거에서 뽑은 거야. 내 사진에는 이런 게 없어요. 위에서 뭐 찍고 이런 게 없어. 올려봐. 코리 가드너지? 여 임청근 이분 맞지? 내 여기 있지? 코리아, 이 공화당 상원 저, 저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 그 사람하고 전쟁 나기 하루 전에 내 만났지? 그래서 전쟁 스탑했지? 그때 대단하게 우리나라가 위험했어. 그때 내가 미국에 날아가 있었던 거야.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그 날짜에 내가 미국에 있었어. 이 사람이, 이 코리 가드너가 사인만 하면 내일 전쟁이 나는 거야. 예산을 결제해 줘야 돼. 전쟁 예산을. 그런데 내가 딱 가서 발목을 잡았어. 요 트럼프하고 내하고 찍은 사진. 이게, 이래서 임청근이가 여기 실제 서 있어. 그 대신 이 사람은 국기 안에는 안 들어오고 밖에 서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나하고 대통령은 국기 안에서 포즈를 잡았잖아. 이 사람은 손 올렸나? 안 올렸지? 그러면 내하고만 찍은 사진 한번 보래. 임청근 씨 어깨를 잘 봐요. 요 어깨 보이지? 요 어깨가 내하고만 찍은 사진 한번 올려봐. 여기 잘라버려. 여기 잘라. 여기 임청근이 어깨가 여기 나와. 실제 요쪽에 임청근 씨 어깨. 실제 사진에 있었지, 그지? 내려봐. 나하고 찍은 거 맞잖아. 근데 이걸 가짜로 보면 되나?
그래가지고 임청근 씨가 이렇게 올려놓고 그냥 요렇게 자른 거지, 요렇게. 에? 그리고 어떤 사진은 요렇게 잘린 것도 있어. 어깨 약간 보이는 것도 있어. 맞아, 안 맞아? 그래, 허경영 전 총재와 트럼프 미 대통령과 찍었다 이 말이야. 그 글자가 뭐 줄여진 거 있나? 좀 더 어, 함께. 맞잖아. 그런데 이 사람이 뭐라 했나? 제목 한번 봐. 제목. 격문 널리 국민에게 알리는 걸. 허경영 전 총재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핵심 상원의원들을 만난 것은 사실이다. 아니, 내가 모 방송국에서 시비를 거니까 이 사람이 미국에서 이 사진을 자기 사진을 내놓고, 나는 이 사람 사진이 없거든. 나하고 찍은 사진 외에는 자기가 미국 대통령 여섯 명을 모셨던 거 전부 그 사진을 딱 신문에 내면서 허경영은 가짜가 아니다 이렇게 낸 거야. 이게 이게 조선일보. 어? 대한민국 위기를 보면서 나는 피를 토해내는 아픈 심정으로 격문을 써서 조선일보를 비롯 통면으로 전면 광고를 세 차례나 호소하는 격문을 발표한 적이 있다. 나오지? 어, 근데 글자 읽어봐 줘봐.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 사원들, 상원 의원들이 자유 대한민국이 적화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신념으로 미국 역대 대통령의 자문위원인 나를 워싱턴으로 불러 현재의 난국을 헤쳐갈 지도자 중 차기 적임자가 누구에 있는가를 묻고 그런 인물이 있으면 전폭적으로 지원해 줄 터이니 그 일을 추진하기 위해 한국 출장을 하여 상황을 보고하라는 밀명을 받고 나는 급히 한국에 나갔다. 그 저분이 한국에 왔어요. 저게 내가 저분을 만나기 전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 이런 스토리 나는 모르지. 그러나 한국에서 정치 지도자를 만나보니 저마다 생각이 다르고 나라를 위한 애국심보다는 자신들의 자신의 정권욕에 몰입한 나머지 내 의견을 듣고 경청하는 정치 지도자가 아무도 없었다. 할 수 없이 미공화당 핵심 상원의원들과 대통령과 면담을 통해서 정치적 지도를 관철하고자 정치 지도자는 나에게 연락을 하고 나를 찾아오라는 말을 남기고 미국으로 돌아갔다. 미국으로 돌아왔죠? 한미동맹협의회 총재인 나는 그동안 닉슨 대통령부터 포드 대통령, 레이건 대통령, 부시 대통령, 아들 부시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이르기까지 미국 대통령 자문위원을 해왔고 대단, 대단하죠? 한국 사람으로서는 최고야. 한국 대통령 중 내 도움을 받지 않은 대통령은 없었으며 한국의 안보정책 문제 등의 미 대통령 특별보좌역을 해왔기 때문에 나를 통하면 미 공화당 핵심 상원의원들과 대통령의 면담이 가능할 것이라는 언지를 하고 돌아왔는데 의외로 허경영 총재라는 사람을 추천하는 사람이 미국과 한국에서 매우 많았다. 뭐 이 사람은 내가 저 사람을 만나게 된 경위는 추천을 해가 간 거야. 사람들이 추천이 많이 들어왔대.
나와 있죠? 그래서 미국에 있는 교포의 추천으로 한미동맹협의회 총재로서 허경영을 초청하여 대화를 해보니 나라를 위한 애국심과 국민을 사랑하는 소신이 대단히 뚜렷했고 검증 절차상 허경영 유튜브로 낱낱이 관찰해보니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등 여섯 가지를 예언한 것이 적중하였고, 맞잖아. 내 여섯 가지 적중해, 적중했죠? 그 아무도 할 수 없는 거야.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예언 및 삼성 문제 예언 등이 모두 백 퍼센트 적중했던 그의 탁월한 예언력과 정확하고도 치밀한 추진력을 보고 나는 허경영을 확실히 믿게 되었다. 어, 이게 가짜요? 가짜 아니죠? 그러니까 삼성은 옛날에 내가 파, 아버지, 아버지가 돌아오고 나서 마크를 빨간색으로 바꿔라. 청색으로 하면 이재용이가 구속된다. 내가 그랬지. 그래가지고 몇 년, 몇 번 구속됐어. 근데 빨간색으로 바꿨나? 아직 안 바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삼성이 그걸 빨간색으로 안 바꾸면은 다른 핸드폰 무슨 세계적인 기업들한테 밀릴 염려가 많아. 알았지? 그 내가 그때 예언했지? 어머 안 하면은 다른 유명한 핸드폰들이 나와가지고 삼성을 들이 짓밟을 거다. 내가 그랬지? 어 그래 그랬단 말이야. 나는 즉시 허경영을 미국의 핵심 상원의원 및 몇 명과 상원의원끼리 의논해가지고 대통령까지 면담을 하도록 주선을 해주어서 지난해 이, 삼, 사월에 미국 상원 아태위원장 코리가드너, 이 사람이 해줘야 전쟁을 할 수 있어요. 마이클 루비오 등을 만났고 지난해 오월 오일, 오월 오일 날 열두 시경에 미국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 모처에서 나와 함께 허경 미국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 북핵 문제 해법을 논의한 바 있다. 맞아 맞아. 이게 이 사람이 가짜요? 이거 내가 한 거요? 이 사람이 미국에서 한 거요. 각 신문에 이거 광고비 많이 들어갔을 거야. 전면 광고를 했다니까. 그런데 허경영 총재가 트럼프 만나 찍은 사진이 가짜라고 보도한 티비 방송 보도를 보고 한국 티비 방송이 무책임한 보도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 어, 맞아 맞아요. 트럼프 대통령과 허경영이 함께 촬영한 진짜 사진을 가짜라고 모함한 것을 규탄한다. 내가 산 증인으로서 있었던 사실 그대로 밝힌다. 이천십구 년 칠월 십칠일 제헌절을 맞아 전 미국 역대 대통령 자문위원. 대단하잖아. 한미동맹협의회 총재, 한미자유민주총동맹 총재, 주한미군 미국 재향군인회 명예회장 임청근. 이 사람이야. 어, 대단한 사람 아니에요? 이래가지고 이걸 신문에 탁 내놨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트럼프 사진이 가짜다 이 소리가 쏙 들어가 버렸어. <laughs> 이게 나오고 나니까. 그래서 널리 국민에게 알리는 걸 경문. 이게 전면 광고가 나간 거야. 대단하죠? 그럼 왜 나를 부시를 안 만났다? 트럼프를 안 만났다 그래? 왜 나, 내가 국회의원, 내가 지금 뭐 빌빌하고 있으니까?
택도 없는 말씀. 그래서 한반도 굉장히 위험한 거 내가 가서 이야기했어. 그리고 코리 가드너 만난 사진 아까 있었지? 코리 가드너 만나고 그 사람들하고 밥 먹는 사진 띄워봐. 내가 여기 앉아있지? 응? 여기 앉아있고 요게, 요게 코리 가드너야. 미 상원 아태위원장. 아시아 태평양 전쟁하려면 이 사람 결재가 나와야 전쟁 비용이 나가. 어. 이 내가 내한테다 뭐 빵을 갖다 주지. 그래 안 그래? 나는 그 쳐다보고 나 빵 별로 좋아 안 한다고 쳐다봐. <laughs> 요 옆에 앉은 사람이 임청근 총재야. 임청근 총재 있어 없어? 둘이 앉아 있잖아. 이게 트럼프를 이저 저 코리 가드너를 돕는 세계적인 재벌들이야. 최후의 만찬 같지? 어? 그, 그렇지만 여기에는 내가 여기 앉질 못하고 여기 앉아 있지. 어? 그래도 뭐 그 자리가 별로 나쁜 건 아니야. 어. 여기 이렇게 뺑 둘러 앉는데 이 테이블이 되게 커요. 어, 한 열 몇 명이 초청돼서 앉아 있는 거야. 근데 요 앞에가 자가용 비행장이 있어. 전부 자가용 비행기 타고 온 사람들이야. 이야, 밖에 가면 야자수가 막 이런 게, 아이고, 태평양 바다가, 대서양 바다가 쫙 태평양이 한쪽으로 보여. 되게 멋있는 곳이야. 어, 여기가 샌디에고, 미국의 샌디에고 바닷가 쪽이야. 거기서 조금만 가면 멕시코야. 어, 멕시코인데 엄청 더워. 어, 그 다음에 코리 가드너하고 찍은 사진. 아까 그 사진보다는 좀 상태가 낫죠? 어? 요분이 임청근 총재야. 어, 이게 코리 가드너. 아주 저 잘생겼더라고. 그래, 이 사람이 이번에 트럼프 정부에서 한 자리 한대. 어, 이, 이 사람, 코리 가드너. 음. 요게 지금 뒤에 보이는 게 벽난로예요. 벽난로고 상당히 요런 도자기가 있는 게 고전미가 있어, 여기가. 참, 응접실이 좀 특이하죠, 그죠? 어, 벽난로 앞에서 찍은 거야. 그 별장이야. 의자는 전부 금색깔이야. 보이죠? 아, 인테리어가 참 전부 멕시코풍이야. 남쪽으로 내려가니까 모든 인테리어가 멕시코 스타일이야. 이게 아루가 져서 전부 이렇게. 아까 창문도 그러죠? 어, 이래가지고 실제 이 양반하고 내하고 정치인들을 많이 만났지. 또 마르코 루비오도 이, 이 사람이 속에서 여기 아까 그 사진 좀 봐. 어, 이거, 아니, 이거. 요게 이 어, 공화당 아태위원장 사무실이야. 회의실이야. 이 회의실에 아무나 못 들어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북쪽 사람. 그 내가 여기 있고 내일 북한을 쳐들어간다 자꾸 막 그럴 때야. 그러니까 뭐 하와이에 장군이 다 모였대. 미국 장군이 집결하고 뭐 그때 그 뉴스에 나오고 그랬잖아. 그런데 그날 내가 여기 앉아 있었어. 그날 여기 앉아가지고 비밀리에 이 사람 만나러 간 거야. 가서 이 사람들이 증언하고 내가 증언하고. 근데 내 인상이 제일 무섭지. 그거 좀 가까이 해봐. 와, 되게 무섭지? <laughs> 되게 무섭잖아. 되게 무섭게 생겼지? 내가, 어? 이 사람도 엄청 심각하고, 이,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눈물 흘리고 있고, 여기가 지금 심각한 데야. 그래가지고 내일 무슨 전쟁이 나냐 안 나냐 이런 판국에 앉아 있는 거야. 어, 내가 들어가기 전에 누가 왔다 가냐면 한국의 안보실장, 문정현 실장이 왔다 갔어. 그 장관급이지. 그 사람이 왔다 갔다 왔다 가고 코리가드너 그 이야기를 나한테 하더라고. 그러면 여기 앉아서 지금 내가 자기들 볼 때는 뭐 동양의 무슨 예언자로 보는 거야. 어, 내가 말을 하면 그게 맞다. 이렇게 이 사람한테 임청근이가 하도 이야기를 해가지고 귀가 따갑도록 이야기해가지고 이 사람 말을 들어라. 어, 이 사람이 좀 무섭게 생겼지. <laughs> 어? 아니, 내가 봐도, 내가 봐도 금도 백 단 정도 되는 것 같아. <laughs> 아, 실제 그래 보이잖아. 어, 실제 검객의 포스야. 저런, 저런 사람이 칼을 잡고 딱 이래 있으면 아주 무시무시한 거야. 어느, 어디로 칼이 날라올지 몰라. 좀 그런 포스 아니야? 어, 사진 참 잘 찍었어. 이때 나도 심각하고, 이 사람은 아주 완전히 울상인데다가 이 사람 울고 있지. 이 미국에, 북한에서 온 사람. 뭐 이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 앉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회의를 할 때 내가 이야기한 게 북한하고 전쟁하면 안 된다. 잃는 게 많다. 알겠지? 네. 북한의 핵은 우리가 달래야 된다. 이런 식이야. 그 핵은 남한을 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미국을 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들의 존재감을 알리려고 하는 거다. 그 존재감을 좀 인정해 줘라. 이제 이렇게 나는 이야기를 했지. 어, 그래. 누구 핵을 가지고 있으니까 협상하자. 그리고 존재감을 인정해 주면은 뭐 큰 문제가 없다 이 말이지. 그래서 내가 이야기한 거 알죠? 네. 해봐, 이거 털어봐. 백지 털어봐. 그러니까 내가 그 애들은 뭐, 미국은 씨브이피이, 그죠? 이거를 주장한다. 나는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M A N T L E, dismantle. 이게 폐기야, 폐기. 핵을 폐기하도록 하자. 이, 얘들은 E L I M I N A T E. 자, 얘들은 핵을 자기가 미국이 제거하겠다. 이거야. 요 차이야. 나는 dismantle. 핵을 폐기하자. 미국은 저거가 북한에 들어가서 핵을 제거하겠다. 어, 그게 전쟁이야. 저게 나하고 극명하게 차이가 있고, 얘들은 C O M completely, C O M P L E T L Y, completely. 얘들은 완벽하게 핵을 완벽하게 V, V R I F, I A B L Y. 이거는 뭐예요? 검증 가능하게. 알겠지? 검증 가능해야 돼. 그 다음에 P, 이거는 뭐야? Permanently. P E R M A N T L E L Y. Permanently. 이거는 뭐야? 영구적으로. 영구적으로. 아, 이게 북한, 미국의 주장이야. 그러면 이거는 전쟁이야. 영구적. 이거는 뭐야? Fully. Fully. 내나 이거는 똑같죠? V R I F I A B L Y. 검증 가능해. 똑같죠? 요건 I R R E V E R S I B L Y. 요거는 뭐야? 되돌릴 수 없게. 되돌릴 수 없게 하게 하자. 요거는 뭐야? 검증이 가능하게 하자. 검증 가능. 똑같죠? 요거는 충분히. 요게 전쟁이야. 충분히 하면은 북한이 모션만 좀 취해주면 그 정도면 충분하다. 요렇게 해야 되는데 가가지고 completely 완벽하게 핵을 제거하자. 그리고 요게 씨브이피야. 이걸 약자로 쓰거든. 요거는 에프브이아이디. 그래서 어떤 개인한테도 이거는 불가능한 거예요. 누구도. 영구적으로 핵을 제거하고 완벽하게 이거 이거 가능하지 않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란이 핵이 있다, 뭐 이스라엘이 핵이 있다 사도 누가 가서 그 검증 완벽하게 할 수 있나? 숨겨놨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미국이 후세인을 죽일 때 후세인의 이라크에 핵이 있다고 그랬어. 가보니까 핵은커녕 아무것도 없어. 어? 그냥 후세인 죽였잖아. 이게 그 이후에 이라크가 더 복잡해져 버렸어. 차라리 그 사람이 있었으면 그 사람이 죽인 사람이 삼십만 명이야.
많이 주겠지. 뭐 그렇게 많이 주겠다는데 실제 봐. 이런 차이가 이거를 코리 가드너한테 내가 강조했어. 음. Would you please tell me how to drive North Korea plutonium project? 북한 핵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냐? 어. 요거야, 요거. 음. 알겠지? 어, 그러니까 요, 요대로 이야기를 하고 거기 심각하게 내가 앉아, 내가 앉아있는 표정 한번 보여줘. 포스가 있잖아? 어? 포스 있죠? 아주 심각하고 아주 저 칼, 칼이 지금 날아가기 직전의 모습이야. 그러죠? 어. 미소가 하나도 없어. 어, 그리고 눈도 저렇게 뜨니까 무섭죠? 쫙, 이, 이 카리스마는 세계에서 따라올 사람이 없어. 음, 이게 신인의 이 카리스마의 얼굴은 지구인 중에 없어. 요 정도의 카리스마를 가진다는 건 인간 세계에서는 불가능해. 어, 지금 이거, 이거 카리스마야, 이거? <laughs> 한번 비춰봐. 휘어머리. 아니, 이쪽으로. 이 사람이 자, 잘생긴 사람이야. 상당히 인상 아까 보니까 박제. 이 사람의 지금 표정이 어때? 저 카리스마인가? 저 사람이 심각해지니까 얼굴이 이상하게 돼버리더라고. 어, 입은 삐죽해지고, 눈은 눈썹은 찡그려지고, 아주 기분이 안 좋은 거야, 지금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이 나하고 사진 찍을 때 표정 빨리 띄워봐. 요걸, 요걸 봤죠? 이제 사진 찍을 때 표정. 아, 좋아, 안 좋아요? 이, 이 얼굴이 조금 전에 그 얼굴로 바뀌어버린 거야. 어, 요 차이가 있어, 없어요? 이때 만난 거야. 내가 뭐 코리 가드너를 맨날 만나냐? 이때 만났는데 그날 이 코리 가드너 얼굴이 완전히 전쟁을 앞두고 가버렸어. 얼굴이 뼈만 남았어. 뼈만 남고 눈이 쑥 들어가면서 입은 이상하게 하고 앉아있고 막 눈썹은 찡그리고. 이 사람 눈썹 찡그렸냐? 이 사람의 모습이 다시 이쪽으로 비춰봐. 아까 얼굴 찡그린 거. 요, 요, 요. 이, 이 표정이 이렇게 바뀌어 있더라니까. 여기도 살이 쪽 빠졌어요. 여기 살이 다 빠지고, 이봐, 이봐. 이 사람이 저렇게 돼 있더라니까. 불과 며칠 사이에 전쟁한다 하니까 잠을 한숨도 못 잤대. 며칠 동안. 그러니까 사람이, 이 사람이 같은 사람이야? 아, 진짜 심각하죠? 이렇게 미국이 심각할 때 내가 거기를 간 거야. 어. 근데 두 사람이 얼굴이 상당히 좋잖아, 이때는. 이때 나도 인상이 좋았어. 어, 나도 새신랑 같이 뭐 이렇게 좀. <laughs> 내 웃는 모습이나 뭐 이 사람 웃는 모습이나, 어? 이 사람은 굉장히 밝아요. 그리고 얼굴이 붉더라고. 이 사람은 우리는 미색인데 이 사람 얼굴이 붉어요. 근데 이게 화색이 있나? 완전히 딴 사람이 돼. 그 내가 목격자야. 어쩜 사람이 저렇게 바뀔 수 있나? 순식간에 이렇게 됐다. 이거 뭐 사흘에 피죽도 하나 못 먹은 사람처럼 생겼죠? 근데 이거 봐. 통통하죠? 이렇게 남자가, 여자가 남자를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남자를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으로 만들 수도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사람은 여자가 만든 게 아니라 나라 일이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야. 엄청 심각하죠? 뼈만 남았어요. 뼈만. 그런데 불과 며칠 전이야 이게. 며칠 후에 이렇게 바뀌었어. 이야, 신기하죠? 딴 사람 같죠? 어, 그런데 요 얼굴도 또 바뀌어버려. 아까 그 심각한 사진. 어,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내 눈 좀 봐요. 저 이상 카리스마가 있나? 어? 어, 멋있지 않아요? 어, 저게 내 저 얼굴이 미 상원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 방에서 폼 잡고 있는 거예요, 저게. <laughs> 전 세계 고민을 내 혼자 들고 메고 앉아 있는 거고, 코리 가드너도 전 세계 고민을 혼자 둘러 메고 앉아 있는 거고, 이 두 사람이 이렇게 앞에 있는 북한 사람은 스톱 해놨고 저렇게 돼 있는 거예요. 심각하죠? 음, 굉장히 사진 잘 나온 거야. 이거, 이건 폴리처 상을 줘야 돼, 이거는. <laughs> 어, 카리스마가 있죠? 어, 이게 엄청난 이, 이 내 얼굴이라고 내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카리스, 내가 어린애 같은 얼굴이거든. 근데 나도 폼만 잡으면 이렇게 카리스마가 <laughs> 있다는 거. 그리고 저 사람이 내 카리스마에 완전 이게 미 상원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 방이야. 이 사람이 미국 대통령 일 순위였어, 이 사람도. 마르코 루비오하고 영상을 들어.
I inherited and what I inherited. To do that, it will require us to reinvent the way we do everything.
여기, 여기, 여기 마르코 루비오야.
Still within our principles of conservatism, but reinvent our institutions and our ideas, though not our principles, to adjust to the challenges of our time. And to do that, we need new thinking, new ideas, people rooted in the real world and prepared to change government to address it. And that's why I'm so, so excited. I mean, I'm serious. A lot of times people come out and say, we're supporting him because he can win.
자, 잠깐 있어봐.
He can win.
여기가 아까 코리 가드너 있는데도 색깔이 요랬죠.
미 상원의 색상이 이렇더라고. 내부 색깔이 전부 노란 색깔 비슷하죠. 저게 아이보리 색깔인데 좀 노래. 그런데 똑같죠? 똑같죠? 여기서 이 사람과 이게 경호원들이야, 이거. 요, 요 경호원들인데 이 상원의원이 경호원이 이렇게 몇 명이 딱 둘러치고 있는데 내하고 둘이 서 있죠? 그 다음에 요거 통역하는 사람들이 여기 서 있죠? 둘이 탁 이랬는데 이게 보통 자리가 아니야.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질 않아. 한국 사람이 가면은. 심지어 국회의원들도 상원의원 만나기 어려워. 왜 우리나라 국회의원이야 만날 수 있겠지. 미국 상원의원, 미국에서 백 명이야. <laughs> 아무나 만나기가 어려워. 이래도 내가 상원의원을 하루에 이, 이라, 이 사람이 트럼프 대통령 나갈 때 일 번이었어. 공화당의 일 순위. 지지율이 제일 높았던 사람이야. 트럼프는 십육 등. 근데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이 사람은 쿠바 사람이야. 쿠바 출신인데 이 사람이 상원 미 공화당에서 인기 일 위. 아까 톤, 저, 코리 가드너가 이 사람보다 밀린 거야. 어, 그 두 사람이 공화당의 인물들인데 키는 전부 나하고 같더라고. 어, 근데 트럼프는 이 사람만 해. 트럼프는 이 사람. 이, 이 사람만 해요. 에? 근데 이, 우리는 키들이 보통 키야, 그냥. 어? 칠십사, 뭐 이 정도니까 둘이가 비슷하더라고. 그렇죠? 코리 가드너도 나하고 키가 똑같아. 어, 미국 뭐 공화당 상원의원이라고 키가 큰 게 아니야. 어, 나하고 비슷한 사람이 많더라고. 음, 알겠죠? 미국에 가서 이런 사람을 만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어, 이 사람이 딱, 이 사람이 의회로 들어오는데 이 사람들이 딱 권총 차고, 옷 속에 권총이 다 있대. 권총 차고 딱 경호를 서는데 내만 통과 딱 시켜. 다른 사람 통과 안 돼. 음. 재밌죠? 뭐 멋있잖아, 두 사람. 그리고 뭐 영어로 막 둘이 뭐 떠들어 샀는데 뭐 나도 듣고 자기도 듣고 하지만 재밌죠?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미국의 운명이, 우리나라 운명이 왔다 갔다 할 때야, 이때가. 이것도 말이야. 내가 미국의 상원 아태위원장을 만나서 떠든 거야. 어, 실제. 응? 어, 이 사람이 뭐 내가 뭐 나한테 그 사람이 질문하는 게 우리 please how to drive North Korea plutonium project. Would you please tell me how to drive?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how to drive North Korea plutonium project. 이거는 회화가 아니야. 그냥 문법식으로 이야기해. 어, 영어는 영어는 영어인데 쉬워. 정치인들하고 하는 대화는 쉬워요. 뭐 조크를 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야. 어? 그러니까 뭐 자기들 토속어도 안 써. 오리지널 영어로 하니까 이거는 쉽단 말이야. 내가 알아듣고 나도 말하고 뭐 그냥 문법으로는 내가 박사니까 그 뭐 그냥 대화가 되지. 어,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음, 나는 한문만 쓰는 건 아니야. 영어도 잘 썼는데 원체 영어를 안 쓴 지가 사십 년이 넘었잖아. 그럼 미국 가서 오래간만에 써본 거야. 참 오래간만에 영어, 영어 할 일 있나 여기서, 그지? 어, 내가 강연할 때 뭐, 어, 뭐 그런 거나 하지, 그죠? 음. 음. 재밌죠?